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월 28일입니다. 연주 의정농원TV입니다. 오늘은 봄 씨감자를 씨눈이요 2개 내지 3개 이렇게 분할해서 자르는 방법과 소독하여 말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감자를 2월 달에 아파트 거실에서요, 이렇게 싹을 내었습니다. 한 달 동안요, 하루에 한 번 정도 물을 주고 해서 스프레이로 물을 뿌렸어요. 한 5mm에서 파란 싹이요, 5mm에서 한 10mm 정도 이렇게 크는 게 가장 적당하고 좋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 감자 싹이 2개 내지 3개로 분할하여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요거 여기 종눈인데요. 여기 이제 4개나 있습니다. 했고요. 나머지 있으니까, 자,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한번 잘라주고요. 자, 여기도 이렇게 한번 잘라줍니다. 잘라줘서, 자, 이거를 하루 이틀 정도 햇빛에 말려도 되는데요. 자, 나무째에 이렇게 소독을 해줍니다. 소독을 해주고요. 이렇게 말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려주고요. 자, 요것도 여기 종눈에만 많이 났거든요. 자, 종눈에 난 거를, 자, 이렇게, 자, 분할해 주겠습니다. 종눈은 여기에 이제 많이 났는데 이거는 양분이 안 됩니다. 이게 땅에 심어지면은요, 여기서 뿌리가 나가지고 뿌리가 흙에 있는 영양분을 빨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감자는 이제 제 역할을 다 했고요. 다 했습니다. 자, 이와 같이 감자 씨눈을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요, 자, 여기 한 개, 두 개 눈이고요. 여기도 하나, 둘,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자 싹이요, 눈이 세 개나 두 개 정도 이렇게 분할이 되도록 감자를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잘랐어요. 이렇게 하루 이틀 말렸다가 감자를 파종을 하면 되겠습니다. 요것도요, 눈이 많이 났습니다. 자, 요것도요, 이렇게 하나 잘라주고요. 잘라주고 했어요. 여기 나무째에 이렇게 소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두 개로, 자, 자르면요. 자, 여기 눈이 하나, 둘, 세 개 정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말리면 되겠습니다. 자, 요것도 눈이요. 여기에 두 개 하고 이렇게 했어요. 자, 이렇게 잘라주고, 자, 이렇게 잘라주면요, 여기에 눈이 두 개, 여기에 세 개가 되겠습니다. 자, 소독을 해줍니다. 예, 씨감자를 자를 때는 자르는 요 칼을 불에요, 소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불이나 끓는 물에, 뜨거운 물에요, 소독을 해서 잘라줍니다. 그리고 여기 나무재로 소독을 해주고요. 소독을 해줘서 감자 눈이 두 개나 세 개 정도 이렇게 배분이 되도록 이와 같이 감자씨를 잘라줍니다. 종자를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나무재로 소독을 했기 때문에 한나절이나 하루 정도 이렇게 말린 다음에 밭에 타종을 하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기 바랍니다.